어머, 안녕? 여기가 애니한티비인가? 얼마 전에 패티와 루피의 프리파라 코디 대결 잘 봤어. 파루루가 귀엽긴 하지만 내가 더 예쁘지 않았어? <laughs> 라라? 패티! 여기서 실제로 보다니 반가워! 라라, 여기는 웬일이야? 아, 나 좀 있으면 무대에 올라가야 하는데 나도 모르게 여기까지 와버렸네. 시간이 어쩌면 좋아. 메이크업하고 올라가야 하는데 지금 가면 시간이 안 될 것 같아. 이런 맨 얼굴로는 도저히 무대에 올라갈 수가 없겠어. 어, 그래? 어쩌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친구들 없어? 차 타는 헬로카봇들이 잘도 도와주던데. 뭐? 헬로카봇? 좋은 아이디어야. 헬로카봇! 무슨 일입니까? 우와, 스카이! 반갑습니다, 패티. 그리고 아름다운 라라씨. 저를 아시는군요. 그런데 무슨 일로 저를 불렀습니까? 그, 그게 저 라라가 무대에 올라가려면 메이크업을 해야 하는데 도와줄 수 있어? 그, 그게 무슨 말인지 화장을 해달란 말씀이신가요? 네, 헬로카봇은 지구의 평화를 위해서 뭐든지 할 수 있잖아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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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맙소사, 그건 이 스카이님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닌데. 이럴 때 생각나는 헬로카봇이 있군요. 불러오지요. 잠시만요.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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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허, 헐, 우가바였어? 우가바가 화장을 할 수 있을까, 스카이? 우가바는 이제 멋진 캡틴이 되었다고요? 실망시키지 않을 겁니다. 우가바, 메이크업 좀 도와주세요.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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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우와, 이거 다 캡틴 우가바가 가지고 온 거예요? 메이크업 스튜디오까지?
우가 우가 준비 최고다 우가.
대단해요. 고마워요, 캡틴 우가바.
우가 우가 걱정하지 마세요 우가.
그럼 캡틴 우가바가 뭘 가지고 왔는지 한번 볼까요? 프리파라 메이크업 스튜디오. 우와, 이 안에는 예쁜 스티커들도 들어있고, 오, 정말 예쁠 것 같아요. 한번 열어봐요. 자,
우가 우가 마음에 든다 우가.
고마워요, 우가바. 이야, 이 안에는 메이크업 할 수 있는 이렇게 브러쉬들이랑 립글로즈 제품도 있어요. 고마워요, 우가바. 기대할게요.
앉아있으세요 우가 우가.
네.
먼저 우가 우가 첫 번째로 우가 어, 얼굴에 살짝 살짝 어, 이렇게 어, 핑크빛으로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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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아, 뭐야, 아우, 잠깐만요, 우가바씨, 우가바. 아, 어, 잠깐 숨을 못 쉬.
우가 우가 성공 우가. 그 다음은 우가, 파란색 우가 우가.
잘 할 수 있죠?
우가.
어, 제발 눈, 눈, 아 따가! 아, 눈, 눈, 눈이요! 눈이 안 떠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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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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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
우가 우가. 이번에는 아이쉐도우 우가 우가.
아니 저기 캡틴 우가바, 재밌겠는데 저도 한번 해보면 안 될까요?
해보세요 우가.
오, 오, 재밌겠다. 어, 라라 씨한테는 이 오렌지 색깔이 어울릴 것 같아요.
자, 자,
이 스카이가 아주 예쁘게 해드리겠습니다.
이 노란색으로 헬로카봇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섬세하게 섬세하게 섬세하게
이 스카이님께서 예쁘게 만들어 드릴게요. 섬세하게, 섬세한 손길. 어, 저기 스카이씨, 그, 그런데 그 밑에까지 칠하시면 제가 얼굴이 이상해 보이는데요?
아, 아, 화장이라는 게 참 어렵군요. 어, 그럼 전 이만 미안합니다. 캡틴 우가바 도와주세요. 우가 우가, 제가 수정해드리지요. 우가 우가.
고마워요. 핑크색, 핫핑크로.
우가 예쁘게 아이섀도우를 우가 우가.
아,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번엔 좀 섬세하게 하시네요. 고마워요.
우가 우가. 헬로카봇이니까요 우가. 이제 장난 안 칩니다 우가. 그 다음 마스카라 우가 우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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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캡틴 우가바도 마스카라를 눈에다가 이렇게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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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아, 저 빨리 해주세요.
어, 우가 우가.
어, 정말 예뻐요. 이렇게 눈썹을 살짝살짝 올려주니까 눈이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 고마워요, 캡틴 우가바.
다음은 입술 마지막이에요 우가 우가. 립글로즈를 살짝 우가 우가.
우와, 반짝반짝거리는 입술이 됐네요. 고마워요, 캡틴 우가바.
우가 우가. 볼터치다 우가 우가. 마지막 볼터치.
볼터치도 정말 잘하시네요. 우와, 라라 정말 예쁘다. 이제 정말 무대의 화장 같은데? 무대 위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캡틴 우가바, 저도 해주시면 안 돼요? 저 패티도 예쁘게 해주세요.
우가 우가. 볼터치 우가. 입술도 우가 우가 우가.
어, 어, 근데 저 라라같이 예쁜가요, 친구들? 어, 아닌가? 어, 한 대 맞은 것 같나?
우가 우가.
어쨌든 고마워요, 우가바. 저 화장 처음 해봤어요. 고마워요, 우가바. 예쁘게 잘하고 올게요.
우가 우가.
여러분, 저 어떤가요? 아까보다 훨씬 낫나요? 아니면 쌩얼이 더 난가? 아무튼 친구들 다음에 만나요. 아, 아, 아 이쪽이 아니었나? 저쪽, 아, 아, 가야지.
우가 우가. 흐!
프리파라 카드. 게임하러 가야겠다. 우가 우가 바이바이. <laughs> 우가 우가 우가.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